중2 비상 김진완 8과의 본문 3번 보자. After looking around Gaudi's Park Güell. 뭐한 이후에 전치사로 쓰인 거야. 뒤에 looking around가 명사로 동명사. 주변을 둘러보는 것 이후에 가우디 공원 구엘, 구엘 공원 가우디가 파크 구엘이라는 그 구엘 공원을 둘러본 후에 우리는 결심했습니다. 뭐 하는 것을? to부정사로 목적어로 취하지 decide to부정사의 명사적용법 to have seafood 먹는 것을 결심했습니다. Seafood fried rice를 해산물 볶음밥이라 이게 for lunch 점심으로. 그러나 we didn't know 우리는 알지 못했습니다. 어떤 레스토랑이 의문사 어떤 레스토랑으로 가야 할지 의문사 플러스 to부정사제. 항상 의문사 플러스 to부정사 나오면 뭐 할 수 있어야 돼? 얘는 뭐뭐 해야 할지로 해석해야 된다고. 그 다음에 바뀔 땐 뭐로 가는 거라고? 의문사 플러스 주어 should 동사 원형으로 바꿀 수 있다. 그럼 이것도 which 주어는 we지 we sorry which restaurant we should go to로 바꿀 수 있다는 거지. 우리가 어떤 식당으로 가야 할지를 몰랐습니다. We needed help. 우리는 필요했습니다. 도움을. So 그래서 mom went up to. 그치? 엄마는 went up to 갔습니다. An elderly lady. 그치? 한 노 lady, 노 부인에게. 그리고 tried 요청했습니다. 물어보는 것을. For directions 길을 물어보는 것을 요청했습니다. 길을 물어보기 위해서 뭐 시도했습니다. To a popular seafood restaurant. 인기 있는 해산물 레스토랑으로 가는 길을 물어보려고 애썼다, 노력했다. Luckily, 운 좋게도 그녀는 뭐인 것처럼 보인다. Seem to 동사 원형이지. 이해한 것처럼 보입니다. Mom's few Spanish word. 엄마의 몇 마디 안 되는 Spanish 단어를 이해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She took us. 그녀는 데려갔습니다. 우리를 to a small local restaurant. 작은 지역 레스토랑, 근처에 있는 작은 지역 레스토랑을 데려다 줬습니다. The seafood fried rice. 그 seafood의 fried rice는 was amazing. 끝내줬습니다. 우리가 감정 동사 나왔을 때, 그치? 사람 수식할 때와 사물 수식할 때로 나뉘지. 사람 수식할 때는 pp, 사물 수식할 때는 뭘로? 동사 원형의 ing로 쓴다는 거.
저긴 누구? 그 seafood rice 꾸며주고 있는 거니까 ing 들어가는 게 맞지. I really wanted, 난 정말로 원했습니다. 뭐 하는 거? To take pictures, 사진 찍는 것을 원했습니다. Of the food, 그 음식의 사진을 찍는 것을 원했습니다. 그리고 게시하는 것을 원했대. 그치? 자, 보자. 여기는 누구 병렬이야? 이렇게 봐야지. Take picture 동사원형 to부정사 1번, to부정사 2번인 거야. Take and post, 그것들을 사진 찍고 게시하는 것, 그것들을, 그 사진들을 on my blog, 내 블로그에 게시하는 것을 원했습니다. But 그러나 without my phone, 내 폰이 없었기 때문에 I just decided, 난 그냥 결심했습니다. To enjoy the moment, 그 순간을 즐기는 것을 결심했습니다. 역시 decide 뒤에 to부정사의 명사적 용법, to부정사를 목적으로 취하지. 까지 하고 마지막 5번으로 가보자.